약간 이적시장에 금카가 너무 많이 떠가지고 지금 좀 귀한 매물 몇 개가 좀 올라와 있는데, 근데 이게 사실 가격이 좀 비싸서 안 팔리긴 합니다.
네.
예.
칠 조, 와.
칠 점 사조. 예, 예, 예. 이게 칠 점 사조짜리가 하나 올라와 있고요. 우리
아이까마 자양동동
어.
자양동님 어서오시오, 똥대정님.
태중님 포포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근데 이게
형 이십이 챔스 혼란 떴는데 팔아도 될까?
어.
챔스 코인 기다려야 할까?
이, 네, 그거는 뭐.
몰라요. 그건 본인 판단인 것 같습니다, 형님. 예, 일이라서 어차피 올라봤자 일이에요, 일.
그쵸.
그래서 일단 이거 하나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저는 저거 안 사요.
네.
전 벤제마 있, 있으니까 저 이십이 첸 금카 라이브 부스터 받길 기다리고 있고요.
한 장 걸려있구나.
그 다음에 지금 해리케인 이렇게 두 개가 조금 묵직한 게 올라와 있어서 어.
까다르.
아, 약간의 이제 이적 시장에서의 그런 귀한 매물들이 떠돌고 있다 라는 부분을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맞죠? 에이. 그쵸.
상당히 비싼 매물이죠. 레알 금카, 카타르 금카.
둘을 같이 쓸 수는 없으니까.
아, 오일호로 없을까요, 상일님?
토트넘 레알.
아, 그럼 거기가 있겠네요.
네. 모드리치.
<laughs> 감사합니다, 믹시.
네.
믹시님은 역시 똘똘이.
네. 아이씨.
믹시님은 역시 나만의 똘똘이. 감사합니다.
아이씨.